어, 주보 안쪽 보시면 설교 노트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지금 갈라디아서 말씀을 공부하고 있는데요. 이 갈라디아서는 이 율법주의에 빠진 사람들에게 참된 복음을 가르치는 그런 내용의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갈라디아서 공부를 통해서 다시 복음 앞에 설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가만히 냅두면 저절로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율법적인 사고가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그게 인간의 본능이에요. 율법주의가 뭐죠? 자기중심성입니다. 내가 뭔가 해야 된다. 내가 앞장서야 된다. 내가 영광을 받아야 된다. 내가 내 공로를 챙겨야 된다. 내가 보상을 받아야 된다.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성공을 해야 된다. 이게 이 율법주의의 기본적인 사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악된 인간은 가만히 냅두면 그냥 저절로 율법주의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죄악된 인간들이 만든 세상의 시스템도 다 율법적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다 보상제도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한 만큼 우리는 얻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뭐 악하다 그것은 아니지만 이 복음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것은 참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내가 중심돼서 하기 시작하면 그 끝은 저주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 끝은 저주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저주를 짊어지신 사건이 바로 복음의 사건입니다. 믿으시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 이 복음의 중심, 이 복음의 신비, 이 복음의 은혜를 정말 우리가 깨닫고 그 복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 참된 자유를 누리는, 율법적 억압 속에 살아가는 그런 종교인이 아니라 이 복음의 자유 안에 살아가는 헌신자, 그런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율법주의가 너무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이 복음의 가치가 우리 안에 견고하게 자리 잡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보의 노트에 일 번 보시면 복습이라고 제가 썼죠. 우리 지난주에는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의 꽃과 같은 그 구절을 봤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죠. 그 말씀은 다들 필수적으로 암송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수 믿는 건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아주 끔찍하죠. 이 복음으로의 초대는 나의 죽음을 만나는 사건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구나. 내가 율법에 대해서도 죽었고 내 자신에 대해 죽었구나. 그러므로 예수 믿는 것은 더 이상 나에 대한 것이 아니구나. 이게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예수님이 혼자 죽으신 장소가 아니에요. 십자가는 내가 함께 연합하여 죽은 장소예요. 만약에 십자가를 나와 분리해서 내가 믿는다면 그거는 십자가를 향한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내가 함께 거기서 주와 함께 죽었다. 고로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이 장의 말씀이죠. 그리고 내 안에 오직 누가 사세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 더 이상 나의 공로로 살지 않는다. 나는 예수 공로로 살아간다. 더 이상 나의 능력으로 살지 않는다. 나는 예수 능력으로 살아간다. 더 이상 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 그게 기독교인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참된 기독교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제가 볼 때 참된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될까? 사실 좀 고민스럽습니다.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차이는 율법적 차이거든요. 다른 종교는 다 인간 중심이에요. 그냥 신을 감동시켜서 내 거를 좀 얻으려고 하는 게 기본적인 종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나에 대한 것이 철저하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복음의 길로 우리가 들어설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얼핏 들어보면 야, 이거 좀 별론데? 이렇게 좀 생각이 되지만 놀라운 게 뭐냐면 이 복음 안에 내가 죽고 예수가 사시는 이 복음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 안에 소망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행복이 있어요. 저는 정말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여러분 행복하고 싶으시죠? 제가 이 질문을 던지면 그 어떤 사람도 아니요 목사님 저는 불행하고 싶어요. 어, 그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이 질문하면 아 당연히 행복하고 싶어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인간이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갈 때는 그 안에 진정한 행복이 없다라는 거예요. 파면 파면 팔수록 일시적인 행복은 있지만 어느 순간 허무함과 허전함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요즘 제가 이 작은 그룹에서 전도서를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어, 전도서 너무 힘들어요. 모든 게 다 그냥 허무하대요.
헤벨, 헤벨 이러면서 수증기와 같다, 연기와 같다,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다. 그게 인생이다. 돈을 모아봐라. 나중에 끝은 허전하다. 실컷 놀아봐라. 그래도 허전할 것이다. 그게 전도자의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세상은 그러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오직 예수 안에 거할 때 내가 죽고 주님이 주도하시고 주님이 왕노릇 하시는 삶을 살기 시작할 때 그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이 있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행복함이 있는 거 정말 우리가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좀 믿기 힘들죠? 네, 그게 이제 우리의 문제죠. 목사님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너무 추상적이고 그래도 좀 돈이 몇 푼 있어야지 좀 행복할 수도 있고 그래도 좀 명예도 좀 있어야지 내가 좀 멋있게 살 수 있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죽음 앞에서는, 시간 앞에서는 다 허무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시간 앞에 장사 없어요. 아무리 명예가 높아도 죽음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은 이 땅에 국한된 게 아니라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왕노릇 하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정말 믿음의 눈을 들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 표정이 별로 이렇게 원하는 표정은 아닌데 정말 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삼 장 말씀은요, 이제 사도 바울이 조금 더 본격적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약간의 강도를 조금 높여서 이 책망의 수준을 조금 더 올려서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삼 장 일 절을 보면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어리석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기분 나쁘게 지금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은 참 어리석다 이렇게 말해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fool, 바보스럽다 이렇게 얘기해요. 갈라디아 교회 너희 참 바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왜 바보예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너희가 분명히 십자가의 복음을 선명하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다시 율법주의에 빠졌냐? 왜 거기 그 꿰매 넘어갔냐? 이렇게 말해요. 그게 난 이해가 안 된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모든 율법의 저주를 다 짊어지시고 그 값을 다 치르셨는데 예수님이 계산 다 하셨는데 왜 또 너희들이 지금 계산을 하려고 왜 또 힘들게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하느냐? 누가 너희에게 그렇게 속였느냐? 왜 그 꿰매 팔랑귀가 돼가지고 넘어갔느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은 참 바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리석도다 너희들아. 왜 그러느냐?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이미 다 결제하셨는데 왜 또 내가 아둥바둥 살려고 하는 율법주의에 빠져서 자기 공로 자기 노력의 함정에 빠졌느냐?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 어쩌면 우리한테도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 교회가 오늘 일 절을 보니까 어떻게 율법주의에 다시 빠졌죠? 누군가가 와가지고 꾀더냐, 누군가가 와서 지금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어, 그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거 야매야, 그거 가짜야, 그렇게 예수 간단하게 믿는 거 아니야, 구원은 그렇게 쉽게 받는 거 아니야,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지. 누군가 와서 그 얘기를 해준 거죠. 근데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 수많은 꿰매 소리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소리를 계속 듣다 보면 우리도 갈라디아 교회처럼 이렇게 서서히 가만히 은근슬쩍 복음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이 시대에 가장 제가 볼 때 무서운 유혹과 공격이 수많은 소리들이에요. 이 잘못된 가치관과 잘못된 세계관과 잘못된 교육과 철학과 때로는 신학이, 때로는 설교들이, 때로는 강의들이 우리를 유혹시켜요. 우리를 넘어뜨려요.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런 사단의 공격이 되게 많아요. 저는 우리가 듣는 것을 특히 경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믿음이 어디서 나죠? 들음에서 나죠. 근데 변질도 어떻게 될까요? 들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 온사랑교회가 보고 듣는 거를 경계하고 조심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좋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감동이 됐다고 다 옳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이 성경의 잣대로, 성경의 기준으로 말씀의 가치가 견고하게 서 있어서 그거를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년마다 성경 통독을 같이 하자는 거예요. 지금 올해도 우리 지금 성경 통독 같이 하시는 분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제가 볼 때 몇 주면 끝나요. 근데 이게 성경 통독을 계속 매년마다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경적 가치관이 생겨요. 그게 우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어, 나는 목사님 성경은 읽기가 싫어요. 너무 두껍고 어려워요. 그래도 분별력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건 사기꾼이에요. 성경을 멀리하면서 분별력은 꿈도 꾸지 마세요. 분별력은 말씀의 날카로운 잣대에서 생기는 거예요. 저는 온사랑교회가 말씀으로 무장해서 지금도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은 꿰매 소리를 능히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영적 분별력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갈라디아 교회가 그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들으니까 혹해가지고, 아 그래? 사도 바울 그래 어쩐지 좀 너무 쉽다 했어. 이제 이러면서 그래 율법을 묵직하게 지켜야지, 나도 또 뭔가 한 게 있어야지, 나도 떳떳하고. 그놈의 떳떳함, 그죠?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가 좀 떳떳하고 싶다.
죄송하지만요, 십자가 공로만이 우리를 떳떳하게 합니다. 아멘이시죠? 우리의 그 어떠한 헌신과 어떠한 노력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만들지 못합니다. 근데 율법주의는 그 떳떳함을 추구하게 해요. 그게 자기 공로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가 거기 혹해서 다시 복음을 갖다 버린 거예요. 특히 오늘 말씀 삼 절을 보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아니 계속 바보라고 불러요 지금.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시작은 참 좋았어요. 시작은 막 은혜 받고 눈물 흘리고 분명히 성령 체험도 있었어요. 사도행전 말씀 보면 갈라디아 지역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막 치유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나고 이런 놀라운 눈으로 볼 수 있었던 하나님의 기적이 충만했던 곳이 갈라디아 지역인데 그걸 다 경험했는데 너희가 어리석게 또 육체로 그렇게 마치겠느냐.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이 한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시작도 좋지만 과정도 좋고 끝도 좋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가장 가슴이 아픈 게 뭐냐면 시작만 좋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 시작은 다 좋아요. 제가 볼 때 시작부터 잘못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우리가 가끔 안타까운 소식 듣죠. 목사님들의 어떤 무너짐, 타락, 변질. 그죠? 저도 최근에도 좀 들었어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좋아했던 목사님이, 제가 존경했던 목사님이, 제가 주로 설교를 잘 들었던 외국 목사님이 그 늦은 나이에 연세도 많으신데 타락하셨어요. 그 소식을 듣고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대부분 그런 목사님들도 다 시작은 좋아요. 시작은 다 순수하고 다 겸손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내가 주님을 위해 섬기겠다, 다 그렇게 시작을 해요, 출발은. 근데 어느 순간 서서히 다른 소리를 듣고 다른 데 영향을 받아서 변질이 되면서 끝이 이륙을 했으면 착륙을 좀 잘해야 되는데 이륙을 했는데 대부분 다 추락을 하세요. 추락. 근데 그런 인생이 너무나 많아요. 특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은혜로 시작했다가 자기 공로, 자기 영광이 앞서기 시작하니까 어느 순간 변질과 타락이 시작돼요. 처음부터 돈을 밝혔겠어요, 목사님들이? 아니죠. 근데 어느 순간 자기 공로와 자기 영광과 자기 명예의 맛을 보기 시작하면서 거기 빠지는 거죠. 처음부터 교회들이 뭐 유명한 교회가 되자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을까요? 아니죠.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자 그 본질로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끝이 육체로 마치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열왕기하 말씀 큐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 왕들의 이야기를 보면 저는 정말 너무 아까운 게 뭐냐면, 대부분의 왕들의 이야기는 특히 유다 왕들을 살펴보면 유다 왕들은 대부분 다 시작이 좋아요. 뭐 개혁을 하고 막 그죠? 막 우상을 다 없애고 가끔 산당은 좀 냅두게 했지만 또 그러나 또 요시야, 뭐 히스기야 이런 분들은 또 산당도 다 없애고, 근데 이 모든 왕들의 똑같은 패턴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했던 사람들도 끝에 약간 좀 깨림직한, 마무리가 약간 좀 이 허접한 그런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열왕기하를 좀 이렇게 총체적으로 보면서 야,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런 지금 이 도전을 주시는구나. 아무리 시작은 잘해도, 아무리 성령으로 은혜를 시작해도 끝이 이럴 수 있다. 그러니까 끝까지 근신하여 깨어있어라. 저는 제가 그렇고 우리가 그렇고 착륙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끝이 깔끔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도 성령, 끝도 성령, 처음도 하나님의 영광, 끝도 하나님의 영광, 처음도 오직 예수, 끝도 오직 예수. 그게 소원입니다. 제 삶의 가장 큰 두려운 기도 제목은 변질이에요. 왜냐하면 그 누구도 자유롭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이런 본능적인 욕구들이 다 있잖아요. 상황과 조건만 맞으면 그걸 물고 싶은 그 욕심이 있잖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외형적으로도 그렇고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십자가가 밝히 보여줬는데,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다 이루었다 끝났는데 왜 어리석게 다시 힘들게 다시 헛되게 헛수고를 하려고 하느냐. 우리도 처음에 은혜 받고 너무 좋고 눈물 콧물 다 쏟고 감격스럽고 기쁘게 하다가 어느 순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게 내 몸에 배기 시작하고 로봇처럼 교회 나오기 시작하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고 의무감으로 섬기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투덜투덜 대기 시작하고 왜 나는 인정받지 못하지? 왜 나는 박수받지 못하지? 이게 스멀스멀 생기면서 교회 분란 일으키고 다 똑같은 레퍼토리 아니에요? 교회가 무너지는 이 줄거리가 똑같아요. 근데 거기에 맨날 당하는 우리가 더 이상해요. 저는 정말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삼 장은요, 좀 이게 복잡한 내용 같지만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오 절부터 쭉 보면 아브라함 이야기를 해요.
지금 율법 율법하고 뭐 조상 조상 하는데 뭐 할례 할례 하는데, 여러분 이 당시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한 두 인물이 있어요. 누굴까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누굴까요? 아브라함하고 모세예요. 이 두 인물은 정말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율법주의자들이 좋아하는 형제님들이에요. 선배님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 아브라함 좋아하지? 아브라함 얘기 한번 해보자. 아브라함 그가 의롭게 된 게 율법으로냐 믿음으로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어요. 그게 율법이에요? 믿음이에요? 뭐죠? 믿음이에요. 왜냐하면 아브라함 시대 때 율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브라함은 율법 전의 사람이에요. 율법은 모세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아브라함은요, 율법이 없었어요. 그런 규칙들이 없었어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율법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이 그를 의롭게 여기신 거예요. 아멘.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우리의 선조인 아브라함도, 열국의 아버지인 아브라함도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다. 너로 말미암아 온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결과 갈라디아 교회가 있는 거고 에베소 교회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도 믿음의 자손이다. 율법의 자손이 아니라 믿음의 자손이다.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의롭게 된 것도 율법이냐 믿음이냐? 믿음이다. 너희들이 성령 체험한 것도 율법이냐 믿음이냐? 믿음이다. 근데 왜 계속 율법을 따라가느냐? 저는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신앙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여러분들 안에 율법주의적 사고와 율법주의적 어떤 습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지는 않나요? 제가 몇 가지 사인을 알려드릴까요? 어느 순간 신앙생활이 피곤해져. 율법주의적 징조입니다. 어느 순간 교회 봉사가 너무 피곤해. 아, 지쳤어. 내려놔야겠어. 율법주의적 징조입니다. 근데 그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안에. 의무감으로 섬기고 해야 되니까 하고 직분 받아서 하고 피곤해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모든 본질은 다 사라지고 어느 순간 그냥 고나여 지치고 쓰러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교회 안에 진짜 많이 일어나고 목회자들 특히 저 같은 목회자들 안에 정말 많이 일어나요. 쉬고 싶다.
또 어느 순간 열심히 봉사하시는데 하나님보다 계속 사람의 소리가 더 민감하십니까? 율법주의적 징조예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수고하고 이렇게 순종했는데 나한테 지금 뭐 주어지는 게 없나? 그런 약간 보상적 생각이 드십니까? 율법주의적 마음이에요. 그러면서 우리가 갈라디아 교회가 돼가는 거예요. 기쁨이 다 사라지고 감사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올라오는 율법주의적 어떤 사고와 습성으로부터 우리가 사도 바울이 선포했듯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마 제가 볼 때 사도 바울도요, 이 율법주의적 이 가치와 사고와 본능이 계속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나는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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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노라. 여러분 아침에 세수하실 때 거울 보고 날마다 죽노라 이러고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아침에만 해도 부족해요. 제가 볼 때. 점심에도 화장실 가셔서 날마다 죽노라. 자기 전에도 자면서도 죽어라. 이러고 좀 주무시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거죠. 아멘. 이거를 계속적으로 우리가 날마다 배워가면서 이 복음의 영광스러운 길을 걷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을 좀 보시면 제가 그냥 참고하시라고 율법으로 사는 삶과 성령으로 사는 삶의 몇 가지 차이를 좀 썼어요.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 율법의 삶은요, 살기 위해서 순종을 해요. 내가 살아야 되니까 순종해요. 근데 성령의 삶은 내가 살아났기 때문에 순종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율법은 목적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은 목적을 잡았기 때문에, 목적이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믿으시죠? 천지 차이가 있어요. 이 번을 보면 율법은요, 무서워서 해요. 순종이 무서워서 하는 거예요. 안 하면 벌 받을까 봐. 안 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 봐. 아, 내가 주일 성수 안 하면 벼락치는 거 아니야? 율법주의세요. 저 옛날에 그렇게 많이 배웠어요. 옛날에 제가 자라난 교회는요, 어, 주일 성수 빠지면 막 교통사고 나고 그런다고 막 가르쳐가지고 정말 교통사고 안 당하려고 교회 갔어요. 그리고 주일 성수 안 하면은 뭐 배 아프고 뭐 벌 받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이래가지고 주일 성수 목숨처럼 걸게 했거든요. 그거 죄송하지만 율법주의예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성령은 사랑해서 즐거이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 상태가 두려움이냐, 그러니까 무서움이냐, 즐거움이냐, 기쁨이냐, 사랑이냐, 이거로 지금 내가 율법주의에 오염이 됐는지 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검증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 어떠세요? 신앙생활 하시면서 무서움이 더 크세요? 불안감 때문에 하세요? 이거 안 하면 안 되지 때문에 하세요? 아니면은 너무 기뻐서 하세요? 이게 그래프로 따지면 어디로 좀 많이 가 있으세요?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의무감과 두려움이 없고 이거 또 약간 불안하니까, 그러면 사실 우리가 지금 율법주의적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전 저와 여러분이 정말 기뻤으면 좋겠어요. 예배 나오실 때 기쁘게 나오셨어요? 그냥 와야 되니까 나오셨어요? 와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간 거예요. 의무니까. 근데 내가 정말 주님을 사모하고 받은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밖에 없다. 난 그것 때문에 예배 드린다. 저도 이 말 하면 되게 찔려요. 예, 저는 진짜 와야 되거든요. 이 자리에. 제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예. 제가 가끔 아내한테 나 교회 안 가면 안 돼? 이러면 아내가 가야 돼. 당신은 담임 목사야. 어, 그렇게 얘기해 주거든요. 또 세, 세 번째 보면요. 율법으로 사는 삶은 나의 열심이 앞서요. 나의 열심. 내 열심, 내 노력, 내 헌신, 내 순종, 내 영빨, 내 능력. 근데 성령의 삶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의 신실하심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바탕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믿으시죠? 그게 은혜잖아요. 은혜. 또 마지막 사 번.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좀 고민했던 내용이에요. 내가 행한 일에 대한 신의 반응. 내가 이렇게 했더니 신이 이렇게 해줬다. 이거는 그냥 율법주의적 종교예요. 근데 이게 기독교 안에 진짜 많습니다. 그죠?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섬김하고, 섬김하고 봉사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거야. 율법주의적 사고입니다. 우리 또 이런 생각하죠? 내가 이거 믿음으로 포기하면 더 좋은 거 주실 거야. 율법주의적 사고입니다. 우리 목적은 더 좋은 거지 하나님이 아니에요, 벌써. 근데 그게 은근히 우리 안에 이미 얼마나 많아요. 저도 그런 얘기해요. 상담할 때 힘들죠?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이 더 좋은 길을 예비하셨을 거예요.
정말 무서운 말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선이 벗어나서 더 좋은 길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근데 복음은 이미 끝난 거거든요. 다 이루었다. 하나님이 이미 다 주셨다. 성령의 삶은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나의 반응이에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기독교예요. 내가 신께 뭐를 해주는 구조가 아니라, 내가 신께 뭐를 해야 되는 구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한 나의 반응, response. 저는 이 반응이란 말을 정말 좋아해요. 예배가 뭘까요? 예배. response. 예배는 반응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사랑에 너무 감격해서 내가 반응을 하는 게 예배. 순종, response. 헌신, response. 선교, response. 반응이에요. 전 저희 온사랑교회가 반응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받은 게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반응할 수밖에 없는. 육체로 끝나면 반응이 점점 의무가 되는 거죠. 이걸 우리가 항상 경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온사랑교회가 이 복음의 놀라운 이 은혜 안에서 우리가 율법의 저주 아래에서 벗어난 사람들로서 정말 기쁘게 즐거이 헌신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